네, 30번째, 벌써 30번째 시간이 됐네요.
네, 우와.
이러다 금방 1000번, 1000번, 아, 100번, 1000번이 될 것 같아요. 예.
우와.
여러분들이 아마 성인이 될 나이가 돼 있겠죠? <laughs> 예, 저희가 일주일에 한 3개씩 이걸 하죠.
네. 네.
그러니까 10개, 30회라는 거는 거의 10주를 했다는 거고, 10주면 거의 석 달 정도 되는 거고, 그쵸?
우와. 오. 네.
그럼 1년이면 몇 개 정도 하겠어요? 1년에는 한 100개는 아니고, 1년에는 한 4, 50개 정도 할 것 같네요.
100, 100. 넘지 않을까요?
그쵸?
우와.
2년 정도 하면 100개죠.
네.
그러면은 5년 하면은, 아니네.
100주년으로.
2년에 100개면은 5년 해도 500개밖에 안 되네. 아, 500개가 아니구나.
<laughs>
1000회 되긴 되게 힘들겠네요. <laughs> 몇백 회에서 끝날 것 같네요.
네.
그쵸? 네.
네.
자, 오늘은 저기 코스피, 코스닥 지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이 아까 학생일이 뭐라고 그랬죠? 코스피 아세요?
코스피 그닥 잘 알진 못하는데 네이버 주식 치면 이렇게 네, 증권 치면 이게 코스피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거 많이 봤어요.
증권.
네, 맞아요. 이게 뭐냐면은 옛날에 저희가 정확하지 않습니다. 1980년대 기준인 것 같아요. 80년대 100에서 시작했다고 쳐요. 이 100이라는 거는, 아니, 예를 들어보세요.
100원?
이때 상장되어 있던, 그러니까 거래를 가능했던 주식, 상장 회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회사의 시가총액이 뭐라고 그랬죠? 제가?
어.
시장 가격의 총액이라고 그랬죠?
아.
그러니까 1,000원짜리 주식이 100개 있으면 얼마겠습니까? 시장 총액, 시가총액이
20, 100, 1000만, 10만.
10만원 되겠죠. 이 10만원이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라고 불리는 겁니다. 그쵸? 회사들이 여러 개 있을 거 아니에요? A, B, C, D, 그쵸?
네.
이걸 다 합친 걸 100이라고 봤을 때 지금 2020년이죠?
네.
네.
이때 1980년대 모든 회사의 시가총액을 다 더해본 걸 100이라고 가정했을 때 지금 해서 대략 2700이라고 칩시다. 2700배가 됐다는 거죠. 그러면은 27배가 됐죠. 그쵸?
와.
거의 한 40년 동안, 그쵸? 40년 동안 28배가 됐으니까 뭐 나쁘진 않네요.
20.
그런 식으로 계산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물론 이게 정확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코스피는 그렇다 치고 코스닥 지수는 또 뭐예요? 모르시죠? 한국에는 크게 두 가지의 상장 거래소가 있어요. 코스피가 있고 코스닥이 있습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코스닥은 약간 기술 좀 회사가 작지만은 미래의 기술력이 되게 좋은 회사. 예를 들면 카카오톡, 그리고 네이버 같은 거, 인터넷 같은 거. 옛날에 있던 회사가 아니고 세상이 발전하면서 새로 생긴 회사인데 앞으로 계속 발전했던 회사들이죠. 그러면은 코스피는 뭐 우리가 만드는 뭐 설탕 회사, 설탕을 옛날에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먹는 만드는 회사, 그렇죠?
네.
설탕 회사, 그리고 뭐 옷 회사, 옷은 옛날부터 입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팬티도 그렇고 내의도 그렇고, 그런 식으로 그런 옛날부터 있었던 일반적인 회사를 코스피 지수 안에 거래하고 있고 그걸 주가 지수로 보고, 코스닥은 카카오톡이라든지 벤처 약간 이제 기술이 강한 회사, 기술회사들을 모아놓은 거래소예요. 그래서 코스닥은 제가 알기로 정확히 모르겠지만 지금 뭐 한 7, 800 하지 않을까 싶어요. 참고로 코스닥은 1580년 생긴 게 아니고 아마 1900년도 후반 90몇 년도에 생겼을 거예요. 아마 99년이라 칩시다. 역사가 짧죠, 그쵸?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때 시작했으니까 7, 800 정도 돼서 뭐 크게 뭐 차이는 없겠죠. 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네.
네, 그럼 오늘 강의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와.